좋아요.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와 입 닦자. 하나님 크게 찬양할리. 동글동글 동글동글 머리 감자. 하나님 지혜 가득한 머리. 뽀득뽀득 뽀득 몸 닦자. 하나.
바라기.
어머 세상에나. 너무 귀엽다. <laughs> 쟤네들 손잡았어. <laughs> 아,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서로 머리 잡고 있는데.
서로 머리.
서로 머리 잡고.
<laughs> 귀여워. 아, 너무 웃겨.
너무
웬일이야 이거 진짜.
전화 당하고만 있으면 어떡해.
힘을 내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할 수 있어. 아까 일어났어, 그쵸?
응. 이렇게 딱
어.
이제 저러다 올라오고.
어. 일어나봐, 이나. 아이고, 아이고, 일어났다. 일어났다. <laughs>